수진1구역 재개발 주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매매가 7억 8천이고요. 임대보증금 2억, 투자금 5억 8천으로 가능한 매물입니다. 감정가 5억 5,200입니다. 84형 배정 충분히 배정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매매가 HIP는 2억 2,800만 원입니다. 84형 아파트 조합원 분양가 9억 8,500만 원, 비례율 100%로 예상해서 84형 아파트의 분담금을 예상해 보면요, 4억 3,300 정도 되고요. 그래서 총 매입가는 12억 1,300으로 예상이 됩니다. 시세 최소 16억은 갈 것으로 보이고요. 수익은 3억 8,700만 원이 예상이 됩니다. 초기 투자금 대비 수익률은 67%입니다.